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앱코 ARC1 TKL 텐키리스 팜레스트는 고급 아크릴 소재로 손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줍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염 걱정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오랜 시간 컴퓨터 작업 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맥스틸 호두나무 월넛 키보드 손목 받침대는 우드 소재로 고급스러우며 손목 보호와 디자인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. 빠른 배송과 적당한 무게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제닉스 엑스팜 호두나무 팜레스트는 뛰어난 가성비와 품질로 손목 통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마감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마이크로닉스 PAMPAM 팜레스트는 손목 피로를 줄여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푹신한 쿠션과 적당한 높이로 안정감을 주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제닉스 대나무 손목 받침대 엑스피에이엠은 손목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고급스러운 원목 디자인과 견고한 소재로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없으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편안한 사용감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